임영웅 또 출격, 뭉쳐야 찬다. 자, 또 나오는군요. 자, 오늘 아침 즐거운 소식으로 맞이합니다. 자, 가수 임영웅 씨가 예능 나들이에 연달아 나서고 있습니다. 삼시세끼에 이어 이번에는 뭉쳐야 찬다에 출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뭉쳐야 찬다. 다들 몇 번씩 보신 경험 있으실 텐데요. 뭐 축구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잠시 동안 좀 보셨을 겁니다. 자, 임영웅 씨 개인으로 출연하는 삼시세끼 그 프로그램에 이어서 리턴즈 에프씨 팀원들과 같이 출연하는 뭉쳐야 찬다. 임영웅 씨가 더 기쁘고 같이 또 축구를 하는 분들, 팀원들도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 뭉쳐야 찬다. 뭐 이것은 언제 프로그램 출연이 확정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. 이것도 임영웅 씨가 뭉쳐야 찬다. 이것을 사전에 미리 알고 있었다면 이번 임영웅 씨 생일 그 라방에서 입이 근질근질하다고 했는데요. 삼시세끼에 이어 뭉쳐야 찬다까지 뭐 팬들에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정말 입이 근질근질 했을 것 같습니다. 어, 뭉쳐야 찬다 프로그램 잠시만 소개해드리면요. 대한민국 스포츠 일인자들이 전국 축구 고수와의 대결을 통해서 이 조기 축구계 전설로 거듭나기까지 뭐 불타는 승부욕, 실패와 좌절, 값진 승리의 순간이 함께할 스포츠 레전드들의 성장 스토리를 담은 예능 프로그램입니다. 뭐 이렇게 프로그램 소개가 나와 있네요. 일요일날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방송을 합니다. 뭐 일요일날 저녁 식사하시다가 조금씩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제이티비씨에서 방송을 합니다. 아, 출연자는요, 만정환, 김남일 이런 축구선수 이외에요, 김용만, 김성주 씨 등이 나옵니다. 시청률을 보면요, 최근에 삼 점 사공육 퍼센트, 최고가 오 점 육일칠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닐슨 코리아 기준인데요. 뭐 준수한 시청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말씀드렸듯이 오늘 아침 기사를 보면요, 눈에 띄는 기사가 구단주 임영웅 뭉쳐야 찬다 출격, 연이은 예능 나들이, 이 와이티엔 기사인데요. 기사 내용 보면요, 가수 임영웅 씨가 그 예능 나들이에 연달아 나선다. 삼시세끼에 이어 이번에는 뭉쳐야 찬다다. 자, 복수의 연예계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 씨는요, 이달 중 촬영 예정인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뭉쳐야 찬다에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. 칠월 달에 또 촬영을 하는군요. 그러면 삼시세끼 일정도 있었으니까요. 임영웅 씨가 이 뭉쳐야 찬다 일정도 분명 미리 알았을 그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 입이 근질근질한 게 맞았을 것 같습니다.
자, 축구팬으로 잘 알려진 임영웅은 이번 촬영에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과 함께한다고 나왔고요. 아마추어 축구단 리턴즈 에프씨는 임영웅 씨가 선수 겸 구단주로 있다, 이렇게 또 소개를 했습니다. 이에 뭉쳐야 찬다를 통해 선수로 공을 차는 임영웅 씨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는 전망이다. 이런 기사가 있고요. 어, 기사 내용 중 특히 리턴즈 에프씨 구단주로서 팀원들과 같이 출연하는 만큼 보여주기식 예능이 아니라 진짜 축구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라 팀원들도 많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앞에 말씀드렸듯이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방송을 합니다. 저녁 식사 앞뒤 전후로 참 프로그램 보기 좋은 시간이고요. 아, 특히 이 프로그램 임영웅 씨 팬들이 또 가세를 하면요, 그 기존 시청자 이외에 새로운 팬들이 또 가세할 확률이 높아서 특히 프로그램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은 이거야말로 시간 문제로 보여집니다. 그 임영웅 씨 개인으로 출연하는 삼시세끼, 또 리턴즈 에프씨 팀원들과 같이 출연하는 뭉쳐야 찬다, 임영웅 씨가 하반기 예능 프로그램을 가장 눈부시게 만들 수 있는 출연자가 되었네요. 자, 특히 더 의미가 있는 게요, 한 번 출연으로 단발로 끝나는 그 예능이 아니라 시리즈로 이어갈 수 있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거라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. 한 번 나오는 게 아니라 최소 몇 번 이상 나옵니다. 특히 임영웅 씨 발군의 축구 실력을 팬이 아닌 분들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임영웅 씨가 축구 실력 얼마나 잘하는지 일반 팬들도 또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멋진 골도 많이 넣었습니다. 뭐 유종편티비가 직접 확인한 골도 여러 개 있고요. 그 앞서 임영웅 씨는요, 유퀴즈 온 더 블록, 놀라운 토요일, 미운 우리 새끼 등 각종 그 예능 프로그램을 출연해서요, 자체 최고 시청률 기록을 견인했습니다. 실제 있었던 일이고요. 자, 이번 뭉쳐야 찬다 역시 임영웅 효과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진다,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. 뭐 유종편티비는 당연히 뭐 이 정도 프로는 임영웅 씨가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할 거로 보아집니다. 자, 대한민국 스포츠 일인자들이 전국 최고 고수와의 대결을 통해 조기 축구계 전설로 거듭나기까지 불타는 승부욕을 보여주는 뭉쳐야 찬다 이 예능 프로그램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방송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안정환, 김용만, 김성주 씨 등이 나오고요. 시청률은 최신에는 삼 점 사공육, 최고가 오 점 육일칠 퍼센트입니다. 뭐 임영웅 씨 한번 떴다 하면 십 퍼센트는 기본인데요. 뭐 제작팀들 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소식에 대해서 팬분들의 댓글 잠시 좀 보면요. 리턴즈 에프씨가 뭉찬팀과 경기하는 거 기대했는데 진짜 성사가 되니 신기하네요. 아, 내심 기대하고 계셨던 팬분들이 많이 있으셨군요. 너무나 기쁜 소식이네요. 영웅님 화이팅 하시고 건행. 또 다른 분은 허락만 된다면 전 칠 줄은 모르지만 북과 괭가리 가져가서 응원을 하고 싶어요. 같이 가실래요? 녹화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제 영혼은 벌써 축구장으로 출발했습니다요. 이런 글들이 있는데요. 아, 못 치는 북과 괭가리도 쳐보고 싶다고 하시네요. 그리고 영혼은 벌써 축구장으로 출발했다고 하십니다. 뭐 재미난 글을 쓰셨네요. 다른 기사 제목은 구단주 임영웅 이번에는 축구다 뭉쳐야 찬다 출격. 아, 이번에는 그 스포티비 뉴스 기사 내용인데요. 가수 임영웅 씨가 뭉쳐야 찬다 출격을 또 알렸고요. 칠월 중 녹화를 진행할 예정이다. 이런 기사를 나왔습니다. 임영웅은 축구팬으로 잘 알려져 있다. 또 아마추어 축구단 리턴즈 에프씨의 선수 겸 구단주이기도 한 그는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과 함께 뭉쳐야 찬다에 나올 예정이라 명승부가 예상된다. 이런 아침 기사 있었고요. 특히 그 임영웅 씨, 특히 팬들이 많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인 삼시세끼, 뭉쳐야 찬다 이 출연 소식을 얼마나 얘기를 하고 싶었을까요? 생일라방 때 입이 근질근질하다. 정말 그 얘기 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임영웅 씨 삼시세끼에 이어 뭉쳐야 찬다 출연한다는 아침 기사가 있어서 관련된 이야기 소개해드렸습니다. 리턴즈 에프씨 소속 선수들도 기쁘고 임영웅 씨 팬분들도 많이 기뻐하셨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